안녕하세요. 김도랜드 TV의 김도입니다. 오늘은 점프킹 최고 난이도인 고스트 베이브를 공략해볼 건데요. 일단 공략을 알려드리기 앞서 어떤 게임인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점프킹은 점프를 해서 정상까지 도착하면 이기는 게임인데요. 정상까지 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상에 도착하게 되면 공주가 주인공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공주는 마왕에게 납치당해 절대 오를 수 없는 성의 정상에 가둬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체 왜 무슨 짓을 했길래 마왕은 공주를 납치해 성 정상에 가둬놓았을까요? 이 불편한 이야기 속 뒤에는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혹시 우리는 편향된 태도로 일관하여 마왕을 그저 공주를 납치한 악인으로 규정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듯 한쪽 말만 듣고 일방적으로 다른 한쪽을 죄인으로 치부하는 것은 우리 사회에서도 전반적으로 공공연하게 드러나 있는데요. 앞으로 우리가 깨끗하고 공정한 사회를 만들어 나아갈 방향성을 제시해 주는 것 같습니다. 점프킹을 개발한 제작사는 맥실레인데요. 스웨덴에 위치하고 있으며 개발자들 모두 스웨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웨덴은 북부 유럽에 위치하고 있으며 면적은 4,474만 3천으로 세계 54위이고 인구는 1,009만 9,265명으로 세계 92위, 1인당 GDP는 5만 411만 1,097달러로 세계 10위입니다. 스웨덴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바로 퓨디파이인데요. 퓨디파이는 최근 1억 구독자를 돌파하면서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또한 퓨디파이는 싸이의 강남스타일 춤을 춘 적도 있는데요. 이것으로 보아 퓨디파이는 대한민국을 아주 많이 사랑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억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도 쉽게 흥분을 감추지 못할 만큼 어려운 난이도를 가진 게임이 바로 점프킹인데 바로 그 점이 점프킹의 또 다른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올해에는 점프킹이 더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점프킹은 현재 스팀에서 16,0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이 판매되고 있는데요. 최근 평가로 매우 긍정적을 보이는 만큼 올해 GOTY 수상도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만큼 트위치 내에서도 여러 스트리머가 점프킹 공략을 진행 중인데요. 자동과 똘쌈이 겁없이 점프킹에 도전했다 피를 토하는 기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저는 34시간이라는 기록을 세우며 아무리 어떤 어려운 게임도 제 앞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점프킹을 잘하기 위해선 좋은 키보드는 필수인데요. 대충 프로게이머들이 사용하는 고가의 키보드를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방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따라만 하시면 여러분들도 쉽게 점프킹 고스트 베이브를 클리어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점프킹 공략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영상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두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